이번 정류장은 동백초등학교 힐스테이트 위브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현우산호맨션입니다.
자리는 라디오에서 드리는 상품들은 달랑 달랑 달랑.
이번 정류장은 현우산호맨션입니다. 다음은 우성빌라입니다. 뒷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가방을 앞으로 메어주시기 바랍니다.
번호가 있어요. 샵 0949 번호 꼭 외워주세요. 우물정 0949 참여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번 정류장은 우성빌라입니다. 다음은 동해사입니다. 부산마을버스는 승객 안전을 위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시행 중이며 미착용 시 승차 거부할 수 있음을 양해 바랍니다.
네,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네, 아재 개그가 있는 날이거든요. 미리 벌써 아재 개그 아시고 분들 벌써 계세요.
이번 정류장은 동해사입니다. 다음은 추리문학관입니다.
님, 10월의 마지막 주 시작한 월요일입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라고 하셨는데 정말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5443님 오늘도 광주에서 함께 참여해 주신 분 사랑스럽고요. 0773님 안녕하세요. 0858님은 자랑하셨네요. 서울의 단풍 제법 들었던데요. 네.
이번 정류장은 추리문학관입니다. 다음은 달맞이 성당입니다. 코로나19 감염증 예방을 위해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고 손세척 등 위생관리와 대인 접촉 최소화 등 사회적 거리두기를 생활화합시다.
태연 씨도 얼굴이 바뀌었어요. 868님 문자로 보내주셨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달맞이 성당입니다. 다음은 송림마트입니다. 부산지방경찰청에서 알려드립니다. 무단횡단으로 교통사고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체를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만덕대로 따라서는
이번 정류장은 송림마트입니다. 다음은 달맞이 요양병원입니다.
속도 제속도 내고 있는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진도 중앙대로 위로는 현재 동조 일대로 5km가량 정체하고 있고요. 남해고속도로 부산 방향으로
이번 정류장은 달맞이 요양병원입니다. 다음은 해월정 입구 힐사이드 슈퍼입니다. 마을버스 안심 귀가 서비스를 22시 이후부터 실시하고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부산 울산 고속도로 부산 방향으로 부산 울산 분기점 6km가량 제속도 못 내고 있고요. 부산에서 서릉고속도로 위로도 창원 방향으로 초반과 분기점 15분 9분 정도였습니다. 부산교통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진입니다. 다시 도전하는 회생 중소기업의 희망이 켜졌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해월정 입구 힐사이드 슈퍼입니다. 다음은 한샘교회 입구입니다.
재기
부산마을버스는 승객 안전을 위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시행 중이며 미착용 시 승차 거부할 수 있음을 양해 바랍니다.
절망은 NO, 희망은 곧 온 힘을 모아 돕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금융위원회, 서울회생법원, 한국자산관리공사가 함께합니다. 문의 1588-3570.
우리 주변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교통사고.
이번 정류장은 한샘교회 입구입니다. 다음은 일신 하일라 빌라 경동 메르빌 골드입니다.
필요에 따라 꼭 맞는 의료기관으로 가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전국 17개 권역외상센터는 중증 외상 환자를 위해 각 분야별 전문의들이 24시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준비된 기적, 중증 외상 환자는 권역외상센터로. 이 캠페인은 보건복지부와 국립중앙의료원 중앙응급의료센터가 함께.
이번 정류장은 일신 하일라 빌라 경동 메르빌 골드입니다. 다음은 중동 119 안전센터입니다.
여기에 들리는 상태가 아까 그래서 하시면
가자.